국정감사의 포문은 국회 농림축산식품 해양수산위원회가 엽니다. 다음 달 이일 한국농수산대학에 대한 국감에서는 한농대 분할 문제가 주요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. 최근 김현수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한농대 분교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지역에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. 팔 일에는 국회 법제사법위원회가 전주지방법원과 검찰청에 대한 국감을 진행합니다. 기존 법원 부지의 활용 방안과 최근 이슈가 된 전주 완산학원 비리, 여인숙 방화 사건 등이 도마 위에 오를 전망입니다. 전북지방환경청과 국민연금공단에 대한 국감도 십 일 각각 국회와 전주에서 열립니다. 특히 국민연금공단의 경우 이른바 국민연금 전주 리스크와 관련한 여야 의원들의 공방이 예상됩니다. 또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는 십일 일 전북도와 전북지방경찰청을 상대로 국감을 진행하는데 군산조선소 폐쇄, 새만금 신항만 건설, 경찰관 비위 사건 등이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. 한편 오는 십오 일 열릴 국회 교육위원회의 국감이 가장 주목받고 있습니다. 올 한해 가장 큰 이슈였던 상산고 자사고 재지정 논란과 전북대 교수들의 잇따른 비위, 고교 상피제 논란 등을 놓고 여야 의원들의 질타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티브로드 뉴스 유철미입니다.